오늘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찾아오시고요, 말씀하시고 우리를 안아주시고 품어주시고 격려해 주십니다. 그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목회를 하면서 가지는 마음입니다. 제가 처음 신학교에 입학할 때 기숙사비를 내고 이십여만 원 가진 것이 전부였습니다. 사실 저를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었고요. 부모님도 도와줄 형편이 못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만약 학비를 내지 못하면 학교를 쉬고 돈을 벌어 학교를 졸업하리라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한 번도 학교를 쉬지 않았고요. 육 년 과정을 마쳤습니다. 학교만 마친 것이 아니라 결혼도 했고요. 첫째 딸아이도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도움으로 유학을 갔고 공부를 마쳤습니다. 돌아보면 하나님의 은혜 아닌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늘 기억하는 마음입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에 아낌없이 드리겠습니다. 이 마음을 간직하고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이죠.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을 예견하면서 자신의 죽음에 대한 의미를 부여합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이미 죽으시겠다는 결심이 서신 거죠. 그리고 그 죽음에 대한 정당성과 의미도 부여했으니 죽음이 결코 두렵지 않습니다. 미룰 이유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나의 죽음으로 인하여 많은 생명이 살아날 것이고요.
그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내가 경험하는 일들에 대한 신앙적 의미, 하나님의 시선으로 그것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십오 절이죠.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그러면서 예수님은 생명의 신비에 관하여 말씀합니다. 우리는 죽으면 없어진다고 여기지요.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나무가 썩으면 그곳에서 새로운 싹이 나오고 썩은 그 나무가 밑거름이 되어 생명을 키워냅니다. 그런데 생명을 가진 것들은 모두 이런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습니다. 생명을 가진 씨앗들은 모두 딱딱한 것에 의해 쌓여 있습니다. 그리고 그 껍데기는 생명을 온전히 키워낼 만큼의 영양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척박한 땅에 떨어져도 그것이 썩어 생명을 싹 틔울 수 있습니다. 아이를 잉태한 엄마의 몸에서 아이를 보호할 호르몬과 양식이 준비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놀라운 생명의 신비입니다. 이십육 절이죠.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이런 생명의 신비는 마치 껍데기가 썩어 생명을 꽃피우듯 자신을 낮추고 다른 사람을 섬길 때 경험됩니다. 섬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거죠. 겸손이 신앙의 기본기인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 하루 다른 사람보다 낮은 자리에서 그들을 섬김으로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매일의 삶에서 삶의 의미를 부여하게 해달라고요. 오늘 하루 섬김을 통해 하나님을 경험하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 매일의 삶에서 삶의 의미를 부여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섬김을 통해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